안녕하세요, 한빛티비입니다. 오늘 황토 찜질팩 사봤어요. 지금 전자레인지 사용해서 찜질팩 반으로 접어서 일 분 데운 뒤 뒤집어서 일 분 데워서 사용하십시오 라고 되어있네요. 네, 뭐 생리라던가 아니면 허리에 담이 왔다던가 하면은 쓰면 좋을 것 같아서 사봤습니다. 그럼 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전자레인지에 지금 데우고 있습니다. 네, 수건에 감싸가지고 배에 지금 어때요? 지금 어떤 것 같습니까?
지금 바로 했는데 어떻게 알아요? 아, 지금 살짝 살짝 따뜻해지고 있어요.
아, 뜨거워지고 있어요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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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좀 통증이 완화되는 느낌입니까?
네.
아, 그래요?
따뜻한 찜질을 하니까 좀 나았고 나아지고 있어요.
오, 나아지고 있어요?
네. 두 개를 살 걸.
어.
허리에 한 개, 배에 한 개, 되게.
아, 허리에 한 개, 배에 한 개, 두 개 사는 거 추천입니다. 여기까지 한빛티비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